갈라디아서 1장 4절에서 8절 말씀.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의 뜻을 따라 이 악한 세대에서 우리를 건지시려고 우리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자기 몸을 주셨으니
영광이 그에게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이같이 속히 떠나 다른 복음을 따르는 것을 내가 이상하게 여기노라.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교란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 함이라.
8절 우리 같이 그러나 우리나 혹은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우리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아멘. 제목 한번 보실까요? 나를 대속하신 예수님. 시작. 나를 대속하신 예수님. 자, 옆에 분들하고 우리 서로 인사 나누고요. 사랑합니다. 코로나 확진자가 우리 교회도 지금 여러 명입니다. 여러 가정이에요, 여러 가정. 여러분들은 건강하셔서 교회에 오신 것을 축복합니다. 자, 나를 대속하신 예수님. 16세기 독일의 종교개혁자 마르틴 루터. 이 양반이 갈라디아서를 성경의 모든 책 중에서 가장 중요한 책이다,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물론 여러분 성경이 다 중요하죠. 그런데 그 가운데에서도 이 마르틴 루터는 갈라디아서를 최상의 성경이라 이렇게 표현을 했다는 것이에요. 그러면서 뭐라고 또 얘기를 하느냐면 갈라디아서는 나의 서신이다. 나는 갈라디아서와 결혼했다. 이렇게 말할 정도였어요. 그만큼 이 마르틴 루터에게는 이 갈라디아서가 소중했다는 것이에요. 또 이 갈라디아서는 종교개혁의 표요, 신앙 자유의 대헌장이다. 그러면서 크리스찬의 독립선언문이다. 이렇게까지 말할 정도로 이 갈라디아서를 찬사를 했습니다. 그렇게 갈라디아서를 굉장히 중요하게 얘기했는데 그거는 뭐냐면 이 갈라디아서가 이 유대교와 확실하게 틀리다는 것이에요.
유대교와 틀리다는 것이요. 그러면 여러분 갈라디아서를 시작하면서 1장에 보면 그 핵심이 딱 나옵니다. 1장부터서 핵심이 나와요. 그 핵심이 뭐냐? 첫째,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대속해 주셨다. 시작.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대속해 주셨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4절 말씀해 보시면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의 뜻을 따라 이 악한 세대에서 우리를 건지시려고. 그 다음 시작. 다시 한번 우리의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자기 몸을 주셨으니, 이렇게 말씀을 했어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가장 강조한 핵심 중에 핵심이 뭐냐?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다는 사건. 아멘. 여러분, 이게 이 성경에 우리가 가장 핵심인 것이고, 사도 바울이 말할 때 이것이 가장 핵심 중에 핵심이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 말이 무엇이다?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대신해서 죽으셨다라고 하는 속량. 여러분, 이거 하나만 알아도 여러분 그냥 오늘 예배 다 마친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갈라디아서에서 주시는 이 바로 이 메시지가 뭐냐? 대속이라고 하는 단어예요. 대속. 대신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대신해서 죽었다. 그런 말씀인 거죠. 이 성경에 우리가 개역 성경에 보면은 이렇게 말씀했어요. 우리 죄를 위하여 자기 몸을 드리셨으니 그랬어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죄를 대신해서 죽으셨다라고 하는 이 건, 이 사건, 이 말씀이 핵심 중에 핵심이다라고 하는 말씀인 거죠. 대속의 죽음, 속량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따라서 해보겠어요. 대속의 죽음, 대속의 죽음, 속량, 속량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즉, 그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으로 우리가 구원받았다라고 하는 이 놀라운 사실, 예수님이 대신해서 죽으셨다라고 하는 이 엄청난 이 놀라운 이 사건, 그래서 우리가 구원받았다. 이것이 바로 성경의 핵심 중에 핵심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것이 참 복음이요 진리인 줄로 믿습니다. 사실상 우리가 보면 우리는 보잘것이 없어요. 우리 인간들 여러분 보잘것 없습니다. 진짜 별 볼 일 없는 흙으로 지어졌어요.
힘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무슨 하늘을 날아갈 수 있는 그런 무슨 능력이 있는 것도 아니고 물속에서 몇 분 있으면 사람 죽어버려요. 조금만 추워도 사람이 죽고요, 더워도 죽고. 진짜 이 사람이라고 하는 것이 너무너무나도 연약합니다. 결국 이런 인간들은 죄값으로 인해서 멸망받아서 죽어야 되지만은 주님의 대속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 속량으로 우리를 건져주시고 구원해 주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셨다라고 하는 이 축복, 이것이 가장 큰 축복이다. 그런 말씀인 거죠. 우리가 이 창세기 22장은 우리가 잘 아는 다 초등학교 다닐 때부터서 들었던 그런 내용입니다. 창세기 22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100살에 자식을 주셔요. 그러니까 이 자녀, 이 이삭, 이 아들이 이삭인데 이 아들이 얼마나 귀하겠습니까? 진짜 금지옥엽이죠. 혹시 불면 날아갈까 그렇게 애지중지해서 이 아이를 이렇게 키우는 거예요. 이 아들이 성장하게 되면 막 눈에 넣어도 아깝지 않을 정도로 이렇게 이 아이를 이렇게 바라볼 때마다 너무 막 흐뭇해. 밥을 안 먹어도 배가 부를 정도로. 그런데 하나님께서 어느 날 갑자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 아이를 모리아산 제단에다가 번제로 드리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번제라고 하는 것은 무슨 얘기냐면 불에다가 태워서 드리라는 얘기예요. 그러니 이 청천벽력, 진짜 생각만 해도 기가 막힐 노릇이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이 하나님의 말씀, 이 명령을 피할 방법도 없는 거예요. 얼마나 참 힘들겠습니까? 이런 상황에 처해 있어요. 그런데 아브라함이 이삭을 데리고 진짜 모리아산으로 갑니다. 성경에 사흘길이라고 했으니까 3일 동안 걷는데 무슨 생각을 하고 갔는지 우리가 상상이 안 가요. 3일 후에 이 아이를 잡아서 이 모리아 제단에서 바쳐야 되는데, 불로 태워서 이렇게 이제 바쳐야 되는데, 그거를 생각하니까 발걸음이 떼지겠습니까? 그런데 모리아산에 도착을 해가지고 제단 위에다가 그 자식놈을 올려놓습니다. 그리고 칼을 빼듭니다. 여러분, 할 수 있겠습니까? 못합니다, 여러분. 못해요. 그런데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사람이라, 순종하는 사람이라 눈 딱 감고 칼을 빼드는 거예요. 그런데 그때 하나님께서 부르시죠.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이 목이 모하는 목소리로 예, 저 여기 있습니다. 눈물 콧물을 쏟으면서 대답도 안 나오는 거, 예, 저 여기 있습니다. 그 아이에게 손을 대지 마라. 내가 이제야 네가 나를 경외하는 줄을 알겠다. 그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이 이삭 아들 대신에 숫양, 수컷 양을 주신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대신입니다. 그러니까 이삭 아들 대신에 숫양을 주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아들을 풀어놓고 그 수양을 잡아서 거기에서 번제로 드렸던 것이죠. 자, 우리가 이 창세기 22장 13절 말씀에 보시면 그렇게 말씀을 해요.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살펴본즉 한 숫양이 뒤에 있는데 뿔이 수풀에 걸려 있는지라. 아브라함이 가서 그 수양을 가져다가 아들을 대신하여 번제로 드렸다. 자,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이것이 바로 대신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대신. 그래서 아브라함은 아들 이삭을 대신하여 숫양을 드렸다는 거예요. 이게 대신이다. 아들을 대신해서 수양이 대신 죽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게 대신이라고 하는 겁니다. 2008년 5월 12일 날 중국의 쓰촨성에 이 강진이 발생을 했습니다. 진도 8.0. 이 지진으로 인해서 사망자가 6만 9천 명, 실종자가 1만 8천 명, 그리고 부상자가 37만 4천 명이나 발생을 했어요. 참, 순식간에 무너져 내린 이 지진 현장은 한마디로 말해서 생지옥이나 다름없었어요. 생지옥이죠. 말 그대로 생지옥이에요. 이런 처참한 현장을 바라보면서 세계 사람들이 다 아픔을 함께 나누는 거예요. 구조대가 건물더미를 한참 파내려가는데 어떤 여자가 그게 무릎을 꿇은 채 엎드려서 죽어있는 모습이 보인 거예요. 무릎을 꿇고요.
그런데 그 조심조심 이렇게 파보니까 그 아이, 거기에 포대기에 어떤 아이가 있는 거예요. 갓난아기가. 근데 그 갓난아이는 그저 잠자고 있는 거예요. 살아있어요. 엄마는 이미 죽었고요. 그래서 구조대원이 급히 이 포대기를 가지고 옮기는 겁니다. 병원으로 이 아이를 옮기는데 거기에 포대기 속에 휴대폰이 발견된 거예요. 휴대폰을 딱 열어봤어요. 열어보니까 뭐라고 휴대폰에 써졌냐면, 사랑하는 내 아가야, 네가 만일 살아난다면 이 엄마는 너를 너무나 사랑했다는 것을 잊지 말아다오. 세상의 부모들이 여러분 다 그렇듯이 그 어머니도 자기 자식을 위해서 건물이 무너지는 그런 지진 속에서 자식을 대신해서 목숨을 희생했던 겁니다. 이것이 대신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수찬성의 어머니는 아기를 대신해서 목숨을 희생했던 거예요. 수양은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을 대신해서 희생했던 거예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대신해서 대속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바로 이것이 진정한 진리요 참 복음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 어떻게 살아야 될까? 두 번째, 우리는 바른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시작. 우리는 바른 복음을 전해야 한다. 바른 복음을 전해야 된다. 다른이 아니라 바른, 바른. 자, 7절 말씀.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교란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 함이라. 8절에 그러나 우리나 혹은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우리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그래서 다른이라고 했습니다. 다른, 다른. 비슷한 것 같지만은 비슷한 것 같은데 실제로는 같지 않는 것을 다른이에요. 다시 얘기합니다. 비슷해요. 얼른 보면 보기는 볼 때는 비슷한 것 같은데 실제로 보면 달라요. 이것을 일컬어서 다른이라고 얘기합니다. 즉 그러니까 이 말씀은 사도 바울이 복음 외에는, 진리의 복음, 참 복음 외에는 다른 복음을 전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에요. 바른 복음을 그래서 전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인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여기서 다른 복음 무엇을 말할까요? 이단을 얘기하는 겁니다. 이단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단. 이단. 당시에는 율법주의예요. 율법주의. 그러니까 세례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우리가 구원받았음에도 불구하고 할례를 받아야 된다, 율법을 지켜야 된다, 이렇게 주장을 하는 이 율법주의자들, 바로 이런 사람들을 일컬어서 이단, 다른 복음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이렇게 다른 복음, 이단을 전하게 되면 어떻게 된다? 저주를 받는다 그랬어요. 뭐 한다고요? 저주를 받는다. 8절 말씀 보시겠어요? 그러나 우리나 혹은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우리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뭐 한다고요? 저주를 받을 것이다. 여러분, 여기서 저주를 받는다, 저주 아나뎀이라고 하는데요. 여기에 무슨 얘기냐면 신전에 바쳐진 제물을 일컬어서 아나뎀이라고 얘기를 해요. 여기에 무슨 얘기냐면 여러분, 신전에 한번 바쳐진 것은 다음에 재사용할 수가 있다, 없다? 없다는 거예요. 글로 끝나버린 거예요. 이게 저주라고 하는 것은 절대로 절대로 또다시 사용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이미 버려졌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단을 전하게 되면 저주를 받는다라고 하는 것은 무슨 얘기냐? 이미 너는 버려졌다. 버려졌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인 거예요, 여러분. 바로 당시에는 율법주의다. 율법주의. 지금 요즘은 신천지, 구원파, 안식일, 바로 이런 것들이 다른 복음 이단이라고 하는 거예요. 거기에 속해 있는 사람들도 저주를 받는 것이고 그것을 전하는 사람들조차도 저주를 받는다라고 성경은 분명하게 못을 박았다 그 말이에요. 그런 거로 우리는 여러분 바른 복음, 참 복음을 전해야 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위해서 죽으심으로 내 죄가 속량되었음을 믿는 것이 참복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진리를 전하는 것이 진실된 복음, 바른 복음인 줄로 믿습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에서 그래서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목적은 뭐예요? 생명을 살리라는 것이에요. 교회의 본질은 바로 죽어가는 영혼을 구원하는 데 있어요. 복음을 믿는 사람들에게 구원은, 여러분, 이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것이냐? 예수를 믿는 사람들에게 능력이 나타나는 것이 복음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진실하게, 예수를 신실하게, 신앙생활을 신실하게 우리가 하게 되면 거기에 능력이 나타나고 기적의 역사가 일어난다. 바로 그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진실하게, 그 예수, 바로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서 죽으셨던 이 대속의 죽음, 이 죽음을 분명히 우리가 깨닫고 우리가 신앙생활 바르게 하게 되면 반드시 거기에 능력이 나타나는 것이고 기적의 역사가 일어난다. 그런 말씀인 거예요. 좀 오래된 일이지만은 1963년 10월 달에 강원도 인제에서 큰 살인사건이 하나 있었습니다. 어떤 사건이냐면 군인 가족 살인사건인데요. 군인 가족을 몰살시켜버렸어요. 근데 누가 죽였냐면 공관병. 군대 갔다 오신 분들은 알겠지만은 군인 높은 사람들에게는 그게 이 병사들이 거기에서 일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공관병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런데 이 공관병이 거기에 있는 대령, 그 다음에 그 부인, 자녀들, 그 다음에 이 그 식당에서 일해주는 그 도우미 여자분까지 다 죽였어요. 이렇게 잔인하게 총 6명을 그것도 도끼를 가지고 다 죽였어요. 그런 살인사건이 엄청나게, 그래서 이 한국 사회가 굉장히 그때 당시에 굉장히 좀 어수선하게 되는 그런 살인사건이었습니다. 이 살인범이 교도소에 수감이 됐는데 교도관들조차도 그 사람하고 이렇게 얼굴을 대하려고 안 해요. 너무 살기가 막 있으니까 무서운 거예요. 교도관들조차도. 근데 그 사람이 고재봉이라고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요, 어느 날 이 고재봉이 행패를 부리고 교도소 안에서 난리법석을 치는 거예요. 누가 말릴 사람이 없어요. 어떻게 해볼 수가 없어요. 사형은 집행이 아직 안 되고, 사형 선고는 받았는데 집행은 안 되고, 하도 난리를 치는 거예요. 그런데 어느 날 안국선 목사님, 유명하신 안국선 목사님이 고재봉을 만나요. 그리고 복음을 전합니다. 복음을 전하니까 그 자리에서 이 고재봉, 이 살인범이 눈물을 흘리는 거예요. 눈물을 흘리는 거예요. 그러면서 내가 왜 일찍이 예수를 알지 못하고 이렇게 살인범이 되었을까? 눈물을 흘리면서 엄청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거예요. 그러더니 이 사람이 새 사람이 돼버린 거예요. 복음의 능력이에요. 그러더니 이 사람이 교도소에 그때 한 2천여 명 정도 수용이 됐는데 1,800명을 전도해버린 거예요. 무엇이에요? 복음의 능력이. 예수를 믿게 되니까 새 사람이 되고 그 예수 안에 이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게 되니까 바로 이 사람이 교도소 안에 있는 사람들을 거의 전부를 복음을 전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 다음 해에 사형 집행이 되는데 대부분의 이 사형 집행이 되면 사람들이, 살인범들이 안 가려고 그래요, 사형 집행장에. 그런데 이 고재봉 찬송을 부르면서 가요. 하늘 가는 밝은 길이 내 앞에 있으니. 이 찬송을 부르면서 그냥 편하게 형장의 이슬로 사라졌던 거예요. 여러분, 복음이 그 흉악범을 변화시킨 거예요. 이처럼 복음에는 능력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복음에는 이처럼 기적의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말씀 마치겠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교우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는 나의 죄를 대신해서 죽으신 줄로 믿습니다. 그 죽으심으로 우리는 구원받았어요. 이것이 진리요, 이것이 참 복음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참 복음만을 전해야 할 것이에요. 바로 여러분의 가정마다, 그리고 여러분의 자녀들마다, 또 여러분의 일터마다 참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여 기적의 역사가 있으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자, 이 말씀 생각하면서 우리 주님은 나의 죄를 대속해 주심을 우리가 깨닫게 해 주옵소서. 우리는 바른 복음, 참복음을 전하게 해 주옵소서. 우리의 가정의 평안을 주시고 자녀를 축복해 주시고 건강의 복을 주시고 또 여러분의 사업과 직장의 번성을 위해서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